안녕하세요, 더블유 구독자 여러분, 전소미입니다. <laughs> 이거는
여긴 어디야?
여기는 대한민국 논현동의 더블유 매거진 촬영 현장이지.
오늘 화보 촬영 어땠어?
오늘 너무 재미있었어. 오늘 도전적인 것도 많이 하고 나 혼자 머리 묶기도 하고 되게 재미있었던 촬영이었던 것 같아.
그동안 어떻게 지냈어?
그동안 왜 궁금해? <laughs> 그동안 녹음도 하고 어, Birthday라는 곡으로 솔로 데뷔를 멋있게 완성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작업도 하면서 쉬고 있는 중이야.
스스로 솔로 활동에 대해서 점수를 열 개 본다면?
음, 겸손하게 백 점.
십 대 마지막 해잖아. 올해가 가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어?
어, 친구들이랑 우정여행?
가수 소미로서 이십 대에 이루고 싶은 것은?
가수 소미로서는 투어를 가자, 소미야, 화이팅! <laughs>
그런 보통의 전소미도 스무 살이 되면 하고 싶은 건 뭐야?
손에 차키를 쥐고 싶다, 화이팅!
이 메뉴로 먹방 찍으면 자신 있다 하는 메뉴가 있어?
쌈밥이나 떡볶이 같은 좀 야물딱지게 쓱쓱쓱쓱 잘 먹을 수 있는 요리들?
만약 유튜브를 한다면 어떤 컨텐츠 하고 싶어?
메이크업이나 어, 관리하는 거나 친구들 만나서 하는 브이로그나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사람들이 많이 아직 궁금해하는 게 많은 것 같아서 그거는 딱 제대로 된 컨텐츠가 있어야 실행이 될 수 있을 것 같아.
핸드폰 음악 어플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들은 곡은 뭐야?
비도 오고 그래서 헤이즈 선배님 어제 비가 왔고
한 소절만 불러줄 수 있어?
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.
집에 혼자,
리얼이다. <laughs>
집에 혼자 있을 땐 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?
집에 혼자 있으면서 음, 이거 좀 꺼볼까? 집에 혼자 있으면서 레고도, 레고도 하는 편이고 어, 음악을 딱 틀어서 혼자 막, 막 춤을 추면서 살 빼는 그런 느낌?
친구들 만나면 자주 가는 곳은 어디야?
코엑스나 아니면 어, 핫한 동네를 많이 가는 편이지.
일주일간 휴가가 주어진다면 어디 가고 싶어?
무조건 해외, 무조건 약간 동남아 스타일 가고 싶어.
가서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어?
어, 나 두리안 좋아해. 아! 이건 티엠아이야. <laughs> 나 수영장 가고 싶어. 수영장 물놀이 하고 싶어요.
어디서, 어디서도 말하지 않은 소미의 티엠아이가 있다면?
난 두리안을 좋아해.
조로는 잘 지내?
<laughs> 조로 너무 잘 지내지.
인스타그램 보니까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던데 조로 그려줄 수 있어?
조로, 조로는 그 세일러문 고양이야. 그래서 검은색이지.
조로? 이거 그래도 리얼이니까 대충대충 빨리 그려야 되겠지? 조로는 눈이, 눈에 별 박았어. <laughs> 이거 스피드 퀴즈 같은데. 근데 나 원래 그림 잘 그려. <laughs>
그림 따로 배운 적이 없어?
따로 배운 적이 없어. 근데 나 원래 되게 잘 그리는데 시간이 없다. 너무 오랫동안 진짜 정성도로 그리면은 귀찮아하실 거잖아요. 이거 옆으로 십 초 스킵 누를 거잖아요. <laughs> 멋있죠?
희망은 소미가 새롭게 도전하고 싶은 분야가 있어?
아, 나는 레저 스포츠.
왜?
내가 원래 운동신경이 좀 좋은데 말이야. <laughs> 운동신경이 좋은데 물놀이 하는 것도 좋아해서 그 두 개가 합쳐진 게 레저 스포츠다 보니 레저 스포츠를 꼭 배워보고 싶어.
요즘도 작사, 작곡을 해?
음, 기대해 주세요.
언제쯤 소미가 만든 새로운 노래를 볼 수 있을까?
아주 곧, 아주 곧.
마지막으로 더블유 독자들한테 인사 부탁해.
더블유 구독자 여러분, 이렇게 W후아유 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. 이젠 후아유가 아니라 전소미입니다. 다음에 또 봐요.